안녕하세요. 우리 목원 가족 여러분. 지난 학기부터 인기리에 진행되고 있는 엠퀴즈 온 더 블록을 오늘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일 학기 두 번째 엠퀴즈 온 더 블록의 출연자는 김민우 학생인데요. 성악뮤지컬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오늘 특별한 음악 감상실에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 우리 김민우 학생 소감을 한번 좀 먼저 듣고,
사실 이 엠퀴즈를 있는 줄 잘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 님의 추천으로 알게 됐는데, 알게 되고 나서 이렇게 다 영상을 다 하나씩 찾아봤거든요. 이런데 일단 홍보하는데 나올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제가 득처를 통해서 듣기로는 출연을 본인이 직접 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밝힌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동기가 좀 있나요?
있으니까 한번 하고 싶으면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이제 영상을 좀 찾아보다가 나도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
음, 음.
약간 해- 많이 해본 적 잘 못해요. 이렇게 인터뷰하고 하는 거 떨려가지고.
예, 예, 예.
근데 좋은 기회인 것 같아가지고 지금 너무 편해가지고 지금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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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민우 학생은 이제 이번 학기에 교육부하고 또 지자체하고 학교가 연합해서 천 원의 아침밥 행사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천 원에 먹을 만을 하죠, 그래도 맛있게.
정말 좋아요. 일단 아침에 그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메뉴도 그렇고 너무 좋은 취지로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이 가격에 학생들 아침 챙겨 먹으라고 하는 이벤트인데 총장님이 이렇게 많이 둘러보시는 것도 많이 봤었고.
음, 우리 학생들의 만족도를 높여줘야 되고, 그리고 제가 이제 아침마다 거의 빼놓지 않고 직접 현장을 방문해서 메뉴를 제가 관찰을 하고 학생들의 반응도 좀 들어보고 있거든요.
<laughs> 음,
그런데 우리 학교 메뉴가 굉장히 좋은 메뉴인 것 같아요. 아주 만족스러운 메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건강한 체력을 위해서 아침 식사를 먹어야 되는 캠페인을 벌이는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때요?
네.
본인은 주변에 우리 친구들이랑 아마 이런저런 얘기를 했을 텐데, 아침에 한 시간이라도 더 늦게 자고 학교에 오는 게 좋겠어요? 조금 일찍 일어나서 밥을 먹는 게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밥을 먹고 하루를 시작하는 게 건강에도 좋고 좀 하루를 활기차게 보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침에 제가 이제 가서 보면 우리 식당에서 메뉴를 신경을 많이 쓰는데, 특별히 제가 좀 고맙게 생각하는 거는 달걀 후라이를 마음껏 해서 먹을 수 있도록 제공을 해주더라고. 사실 그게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열심히 먹고 건강한 체력을 유지하길 바랍니다. 그래요.
네.
학생들이 학창 시절에 재미를 좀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학교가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관심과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차원에서 이제 다음 학기도 계속 할 거예요.
음,
학과를 지원하게 된, 전공을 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었나요?
뮤지컬을 하려고 처음에 입시를 준비했는데 학교를 찾아보다가 이제 선생님, 학원 선생님의 권유로 성악을 같이 할 수 있는 학교가 있다고 들었어요. 그 학교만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제 음악대학이 따로 있잖아요. 그 음악대학이 있고 그 안에 성악이랑 뮤지컬까지 배울 수 있는 전공이 있다는 것 자체가 뮤지컬 하는 사람한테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커리큘럼도 보면 교, 교수님들도 정말 좋으신 분들도 계시고 수업들도 완전 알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대학의 장점은 예술대학이 세 개로 분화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음악 미술이 세분화되어 있는 대학은 아마 전국적으로 그렇게 많지 않다고 보거든요.
네.
통계를 봐도 우리 인적 구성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운, 어, 그 멤버가 이 예술 쪽에 있거든요. 이거는 굉장한, 굉장한 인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음악대학은 또 목원대학에서 두 번째 대학이고, 그런 자부심을 갖고 임해줬으면 좋겠고, 또 음악대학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메시아 공연이 있어요.
음.
혹시 메시아 공연 입학해서 아직은 못했죠?
일 학년 때 해봤, 네, 해봤습니다.
아, 일 학년 때 해봤어요? 어, 어때요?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이게 제가 일 학년 때 성악하시는 분들과 같이 오페라를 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동기들끼리도 막 자주 얘기하고 추억이었고 좀.
이번에도 십이월 십이일 날 예술의 전당에서 메시아 공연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음악대학에서도 조만간에 아마 연습이 시작될 겁니다.
네.
작년에 제가 출연한 학생들 모두에게 스타벅스 기프트콘을 내가 선물을 다 줬어요. 모든 출연생들에게.
와우.
이번에도 그렇게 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민우 학생이 주변의 학생들한테 메시아 잘하자, 최고로 잘하자, 이런 홍보도 좀 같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뮤지컬과 오페라가 조금 어려운 거가, 단어가 좀 어려워요. 성악하면 금방 이해가 되는데 오페라는 무엇이고 또 뮤지컬은 무엇인지 시청자들을 위해서 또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 좀 해보실래요?
음, 오페라는 좀 더 클래식한 부분이 있고 뮤지컬은 좀 더 네, 현대적인 의미도 막 들어가고 자유로운 느낌이 좀 더 크다고 생각해요.
의미, 감이,
그런데 요즘에 또 오페라를 보면은 요즘 뮤지컬처럼 대사도 있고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드라마도 있고 이게 네, 그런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성악이랑 다른, 성악은 이제 주로 노래만 하면 되는데 뮤지컬은 연기도 해요.
네.
그리고 댄스도 좀 해야 돼. 그런 것도 좀 배우나요, 그러면?
네, 저희 수업도 있, 있는데 성악도 연기가 필요하고 결국에 그 노래 노래 연기라는 게 중요한데 성악도 노래 노래하면서 연기를 해야 되고 뮤지컬도 노래하면서 연기를 해야 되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뮤지컬 페스티벌이 있었어요. 작년 이 학기 때.
네,
그때 우리 학교에서 대상을 받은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지금도 아마 출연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잠깐 뮤지컬 페스티벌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시죠.
네. 대구에서 하는 대회 이름은 딤프, 딤프라고 있는데 꾸준히 참석을 했었어요. 작년에 좀 큰 상을 받았었죠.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열심히 준비해보자 해가지고 이월 달부터 저희가 공연 준비해가지고 어, 대구 공연을 목표로 달려왔었습니다.
동기생들이나 선배 후배들이 또 교수님들과 연합해가지고 이번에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 민우 학생도 더욱 성장을 하고 또 큰 무대에 강한 사람이 되어서 어, 학교를 빛내고 또 개인적으로도 꿈과 희망을 달성하는 그런 훌륭한 프로페셔널한 성악 뮤지컬 전공하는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혹시 학교에 좀 바라는 어떤 내용이 있다든지 총장에게 혹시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말씀해 보시죠.
군대에 건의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 층에 예전에 제가 일 학년, 이 학년 때 정수기가 두 대가 있었는데 정수기 한 대가 사라졌어요.
오.
걷다 보니까.
어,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물 마시려면 이제 다들 줄 서서 마시고 막 줄 서서 마시고 멀리 돌아가고 그런 부분이 좀 많았어가지고 조금 불편한 점이 많았습니다.
<laughs> 어, 어, 그거는 굉장히 쉬운 조처가 될 것 같은데, 예, 바로 관리과 연락을 하고 음대 연락해서 정수기 바로 설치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그리고 이제 음, 음악대학 일 층에 보면 큐브라고 그 프린트 할 수 있게 해준 그 기계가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제가 군대 가기 전에는 멀쩡했었는데 갔다 오니까 키보드가 고장이 나서 이게 안 눌려가지고 네, 조금 힘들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근데
그래요. 음대 학장님, 그리고 음대 성악 뮤지컬 학과장님, 이야기를 민우 학생의 건의를 잘 들어주셔서 가능한 빠른 시간 안에 교체가 되거나 아니면은 그 저기 그 정리가 돼서 학생들이 이걸 이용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졸업을 하고 어떤 연주자가 되고 싶은지에 대한 희망, 꿈 좀 짧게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음, 네. 일단 제가 이거 배우 준비를 한다고 해서 배우가 꼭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배우는 결국에 선택받는 직업이라고 많이 들었어가지고 준비를 그동안 많이 할 거고요. 누구에게나 그냥 믿고 맡길 수 있는 배우가 좀 되고 싶습니다. 졸업하기 전까지 준비를 탄탄하게 해서 졸업을 하고 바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요. 목원을 빛낸 또 우리 졸업자들 중에서 그리고 세계적인 무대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도 독일 유학을 할 때 우리 음대 출신 동문들을 많이 만났거든요.
음,
그분들이 이제 유수한 대학에서 공부를 마치고 들어와서 현재 우리나라의 곳곳에서 활동하시는 연주자들을 많이 봤습니다.
음.
우리 민우 학생도 꿈과 희망을 잘 키우고 잘 준비해서 훌륭한 연주자가 되기를 바라고, 원래 이제 마무리할 때는 우리가 퀴즈를 내거든요.
네.
장학금 못 맞춰도 장학금 어, 주었는데 오늘은 그걸 생략하고 대신 노래 한 곡 듣는 것으로 어, 저희가 그 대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네. 남자 주인공이 이제 자기의 소원을 여자 주인공에게 얘기하는 노래입니다. 네. 소원이 있다면 난 모든 걸 바꾸고 싶어. 슬퍼하는 얼굴을 내가 환히 웃도록 소원이 있다면 난 마법을 부리고 싶어. 무대 위에 서 있는 내가 빛이 나도록 연극 속의 주인공 되고 영화 속의 영웅이고 싶어. 로미오와 줄리엣, 가장 멋진 햄릿이 될 거야. 네, 여기까지.
수고했어요.